자, 우리 교회 또 표 다시 한번 해봐. 사람이 무슨 일을 다 봐요. 잘 보란 말이야. 이게 내가 50년 우리 교회 목회하면서 우리 교회 구호야, 구호. 옛날에는 주일 예배 맞다. 이거 항상 먼저 외우고 사도신경 다음에 이거부터 외우고 예배를 했어요. 시, 시, 시작.
일을 해내는 사람은 능력과 재능이 많아서가 아니고 그 입으로 할 수 있다 말하기때문이다.
또,
사람이 아무일도
또,
능력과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고 해보지도않고 그 입으로 못한다고 말하기때문이다.
사람이 무슨 일을 해내는 사람이 있고 못 해내는 사람이 있어. 근데 여러분 해내는 사람이 돼야 돼요? 못 해내는 사람이. 그 사람은 능력과 재능이 많아서가 아니래요. 인류 역사를 다 뒤져봐요. 능력과 재능이 많은 게 아니고 그 사람은 입으로 입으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말하기 때문에. 어떤 일을 못 해내는 인간들은 해보지도 않고 그 조동이로 힘들어. 어려워. 불가능한 걸 자꾸 시키고 난리야. 요렇게 말하기 때문에 그 인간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은 할 수 있어 없어요? 하면 돼 안 돼? 확실해요? 그래서 한 말당 5천 명 조직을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봐. 여러분 암병이 걸렸다. 지금 암병. 한 달 내로 죽는다고 쳐봐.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말했어. 너 5천 명 조직하면 내 암병 고쳐줄게. 하나님이 그렇게 말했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 안 해? 그러니까 암병 오기 전에 잘 하라 이거야. 만약에 못 해내면 내가 다 기도할 거예요. 주여 다 암병으로 날려주시옵소서. 사람이 생각하기 나름이라고. 나는 여러분들의 신앙을 믿습니다. 애국심을 믿습니다. 반드시 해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미국 가서 실시간 체크할 테니까. 자, 한국이 낳은 세계적 지도자 윤상현 의원을 잠깐 소개할 텐데 이 윤상현 의원님은 서울대.